지덥 지난 이야기에 엄청난 금화를 획득하여 새로운 기갑부들을 설치한 지덥. 이후 서쪽 지역을 장악하기 위해 암벽 위에 클레임 타워를 설치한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그토록 궁금했던 수중기지로 내려가 보는데,
어? 뭐야 이거?
날아오르라.
장롱이 왜 이렇게 많아? 안피그 걸로 소유가 돼 있는데 일단은 여긴 데빌이야. 잠깐 뭐야 이거? 화약 왜 이렇게 많아? 배치된 퍼클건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와, 미쳤네 이거. 다 도면일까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대장간은 배치된 퍼클건. 숨 한번 쉬고 다시. 여기까지 확인했지? 더 내려가봐. 아, 이게 끝이야? 여기 아래 뭐 있어. 아, 이거 드렁큰 베어로 돼 있네 여기는? 여긴 데빌인데? 철거하면 들어갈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저 안에 뭐 있는데? 일단 대장간이랑 보관함이랑? 여기는 내일 확인해보자. 내일까지 별일 없겠지? 어차피 지금 안피그 부족이 요 수중기지가 있는 거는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기절할 정도로 피곤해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저기는 내일 다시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 서쪽 지역 안 먹었어 아무도. 아몰족도 무사한 것 같고. 아, 오늘 컨디션 아주 좋아요. 어제 머리가 아팠었는데 very very 좋습니다. 자, 이제 비가 오고 있고 일단 돌 4600개 돌부터 빼고 농가 활성. 일단은 영토 클레임 타워 2개 만들었고 영토 클레임 타워 2개 추가 설치하러 가자. 서쪽 지역을 내가 장악을 해야 돼. 자, 일단은 여기에 깔자. 여기 요 돌. 자, 저기 건너편은 저희 본거지고 설치! 추가. 그러면 지금 여기 일단은 장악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위에 먹자. 이제 여기 저쪽이 저희 본거지고 저쪽에 방금 전에 설치한 클레임 타워 하나 있고 요건 어제 마지막으로 설치한 클레임 타워입니다. 가자! 오르치 오르치 오르치. 그러면 이렇게 일단 4개 내가 먹은 거야. 여기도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해. 나는 이제 본거지로 돌아가자. 이하! 옳지 옳지. 일단은 여기 수중기지 어제 보다 말았지. 자, 과연 배치된 퍼클건이 있을지. 내가 제일 바라고 바라는.
여기지? 자, 여기 벽 철거해보자. 철거. 일단 들어왔어? 선박 자원 상자도 있어. 내 거야? <gasps> 자원 일단 많아. 아, 잠깐만, 금화 있었나? 22,000 금화? 잠깐만, 일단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다시 들어가보자. 잠깐만, 이거 진짜 배치된 포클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보창 같은 느낌인데 약간? 자, 일단 대장간? 와, 장비 좋은 거 있고 발리스타도 책장. 뭐 많아 일단. 그리고 대장간이 하나 더 있고 장롱도 많아. 일단 탄약, 포클건 탄약이 있어. 그 말은 여기 포클건이 있을 수 있다는 건가? 이거 보자 일단. 와, 돛 많고 좋은 도시야 다 일단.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내가 봤을 때는 중요한 아이템을 다 저기다 박았을 것 같아. 정작 안피그가 먹은 땅들은 영양가 없는 땅인 것 같아. 저건 다 이쪽에 알짜배기가 다 모여있는 것 같거든 일단은. 아, 이게 중요한 아이템은 제일 최하층에 넣는 게 사람 심리긴 하지. 그리고 요 왼쪽 장롱 못 봤어. 배치된 퍼클건 이거 뭐야? 아틀라스 투구? 아틀란티스 투구? 아, 여기 제발 배치된 퍼클건. 우와, 드럼통 폭탄 이게 몇 개야? 수류탄도 많아. 금화도 또 있어 여기. 어쨌든 배치된 퍼클건은 없는 건가? 여기 보자. 자원 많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케그? 아, 로비트럼. 저 수류탄 있으면 CNJM 그거 먹을 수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스크너급이 정차하면 얘네가 뭐가 있나 이러고 의심할 수도 있어. 그래서 뗏목을 타고 왔어. 의심을 최대한 줄이려고. 뭐부터 옮길까? 옮겨보자. 내려가서 판단해. 금화부터? 너무 무거운데 이거? 14, 15. 일단 15,061금화 일단은. 아직 더 남아있어요. 와, 진짜 난 이제 부자야. 두 번째 암월독에 넣자. 바로 이렇게 넣으면 되지. 이러면 안전빵 끝나는 거야 그냥. 아주 게이도프지. 18,026금화 일단은. 그리고 저쪽에 금화 더 있어 일단은. 더 옮기러 가자. 진짜 역대급 발전을 이룩하고 있다 지더바. 안피그 hi? 접속 중이야? 잠깐만, 지금 옮기는 게 맞아? 일단 안개 껴서 타이밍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6,990금화랑 드럼통 폭탄 6개 일단은. 자, 이 옆에 나란히 세우고 바로 여기로 가면 돼. 돈 다 가보자 일단. 19,000 거의 2만 금화. 그럼 나 거의 한 4만 금화 이상 있는 거야 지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이야!
와, 이번에 수확 장난 아니다. 2830금화에 수류탄, 드럼통 폭탄, 무려 돛 가속도가 붙어있는 장인의 중형 삼각돛.
입구에 발파형 화약이랑 뭐 발리스타. 와, 봐봐, 성장 너무 빨리 하는데? 돌았는데 너 지금? 괴수야 괴수 넌 지금. 자, 우리 배들 개조하자 이제. 자, 일단 캠핑카부터. 기존의 돛은 철거를 하고 항소 107 붙은 돛으로. 오케이. K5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철거하고 설치. 그렇지. 자, C6 지역, 서쪽 지역 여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오르치. 서쪽 지역 점점 나의 영역이 되어가고 있어. 여기서 여기를 먹어서 이쪽 라인도 제가 장악을 할 겁니다. 제작. 오, 좋아. 자, 일단은 범위가 저 바닥까지 확장이 됐고, 일단은 느낌 알았어. 아싸리 게이도쿠. 자, 이 너의 곳이 곧 나의 것 스킬이 배를 뺐을 때 이 스킬을 쓰더라도 그 열몇 시간 중에 뭐 30초? 뭐 이 정도밖에 안 줄어듭니다. 근데 심지어 이번에 클레임 타워 패치로 인해서, 아니 배를 뺏으려면 그냥 클레임 타워 설치해서 뺏으면 되는데 이게 필요가 있나. 그리고 이게 스킬 낭비가 엄청 심합니다. 이거 하나를 배우려면 여기 있는 모든 스킬을 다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요 상급 수중 탐색 요런 거 잠수복의 기능을 향상시킨다. 잠수복 아직 만들지도 못하는데 요거 뭐 필요도 없고, 상급 자원회수, 침몰된 선박을 철거할 때 자원회수 괜히 무거워지기만 하고 이것도 되게 쓸모가 없어요. 일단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본거지에다가 퍼클건을 좀 깔아서 방어를 좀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레벨을 올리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해서 진짜 오랜만에 스탯을 한번 초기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왜 안 돼? 왜 능력치 초기화 안 되지? 적의 숨통을 단숨에. 자, 스킬 초기화가 안 되는 관계로 이제부터 부지런히 레벨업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출항이다. 오, 뭐 진짜 빨라진 것 같은데 배가? 여기가 지형이 좋은가? 왜 이렇게 빡세? 잭 다니엘, 레스큐. 암벽이 많긴 많네. 여기가 졸라 많네 그냥. 암벽섬이네 이거 그냥. 그래서 여기 많이 사는구나. 퍼클건을 층층이 쌓아놨다. 절벽 토대를 활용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자, 보물지도 파밍 가자. 약공기공 키고 점프 샷 경력일검 개코참. 자, 이번에 검술을 좀 연습해볼 거야. 방패 맞기, 방패 맞기 하다가 방패치기, 그리고 휘두르기, 필살검무, 필살검무하고 방패로 한번 막아주고 필살검무, 찌르기, 찌르기 맞고 찌르기, 필살검무. 오, 그렇지. 근데 확실히 둔기가 세긴 세다. 빨리 렙업을 해서 콜건을 만들고 싶다. 오, 유령선이다. 사격 개시!
그렇지. 자, 선원 고용. 그리고 뭐가 있냐. 칠금화, 발리스타. 그리고 너의 이름은 럭스. 백호를 잡아. 옳지. 사마나이크 부족이 싹 다 먹은 이 섬 거의 다 왔습니다. 공곤 데나이. 병력 일섬. 자, 일단 D6지역 남서쪽 섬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 집에 퍼클건 깔고 어느정도 안정화만 되면 지스노트에 적힌 애들 다 좁혀로 다닐 거야 그냥. 병력 일섬. 이 새끼야 백호참. 자, 일단 D6 중앙섬 거의 다 왔습니다. 점프샷! 병력 일섬. 백호참. 그렇지. 잠깐만, 지금 경험치 몇이야? 8이 몇에서 <gasps> 이거 다음 거 돌면 렙업 하겠는데? 근접 피해량이 곱하기 0.406? 뭐야 이거? 무게가 곱하기 1.376. 무게가 더 높아지나 이걸 끼면? 아, 착용. 오, 야, 무게가 늘어났어! 야, 이런 맛도 있네 아틀라스가 이제. 3개가 붙을 수도 있네. 고급이라 3개 붙나봐. 산소, 체력 있네. 아, 아틀라스 이거 장비 파밍하는 맛이 좀 생기겠는데 이러면? 와, 오늘 렙업 1업은 무조건 하겠다. 난 지치지 않아. 수다쟁이 아가씨 내 손을 잡고 같이 가자. 갈매기 끼룩끼룩 춤추는 바다. 모두 풍덩풍덩 문어 오징어. 회 한 접시에다 소주 한 병이지만 정말 많이 먹어 사랑해. 오로지 퍼클건을 향한 나의 집념. D6지역 북동쪽 섬 거의 다 왔습니다. 병력일섬 2연타 3연타. 그렇지. 과연 레벨업을 할까 안 하겠지? 아, 까비! 오, 렙업 했어! 기력 찍고 포인트 13개. 어쨌든 난 곧 죽어도 퍼클건으로 가야 돼. 그리스볼 찍고 퍼클건으로 가야 되니까 26포인트는 있어야겠네. 그럼 2업을 더 해야겠다. 아, 빡세다. 요거 뭐야? 야, 잠깐만, 이거 능력치 뭐야? 인내 올라가고 무게 올라가고 기력 올라가고 근접 피해량 올라가고 체력 올라가고 산소 올라가. 그냥 싹 다 올라가는 거 아니야? 드렁큰 베어? 드렁큰 베어는 왜 좋은 집 놔두고 여기 살아? 아, 여기 좋구나. 많이 좋구나. 미안하다. 야, 두 군데 다 이 근처야. 점프샷! 병력 일성. 2연타, 3연타. 병력 일성. 2연타. 오늘 갈 마지막 섬이다. D6지역 남서쪽 섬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올라가자. 자, 왜 푹 끌고, 뭐야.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자, 방패 잘 들었어. 저기 포클건이 왜 있어? 점프샷! 병력 일성. 백호참 병력 일성. 그렇지. 이제 드디어 집으로 복귀한다. 정겨운 나의 집으로 돌아가자. 우리 집이 그리워서 사무칠 지경이야. 2500금화 벌었어 오늘. 아, 원래 한 200금화 정도 있었으니까 2300금화 벌었네. 자, 이제 저의 나와바리 C6지역으로 이동합니다. C6지역 입성. 나의 고향, 나의 조국, 내 나라. 그렇소, 나 조선 사람이요. 아, 보인다 내 집. 아, 이렇게 항해를 오래 하게 되면 약간 사람이 정신이 좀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지금 돌았어요, 지금 머리가. 아, 진짜 거의 다 왔다. 캠핑카 안녕, 티코 안녕. 내가 돌아왔다. 속도 줄여. 여기 정겨운 저희 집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아, 나 진짜 부자야. 갑부야, 갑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얘네? 뭐야 이 새끼들?